이터널 리턴 길라잡이 제우스 일 위 교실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 빨리 박수. 와, 딱 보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미션 금입니다. 전부 다 합쳐서 이백인데요. 아, 모카형 학생은 예습을 좀 해왔다고 들었거든요. 이 학생들의 약간 캐리를 담당해 주셔야 되고요.
저 빼고 혹시 뉴비인가요?
아이고, 세 명 포함 최종 데미지 이십만 넘기기 성공! 아, 네, 여러분들 이십만 원 획득하셨습니다. 이십만 원.
모카형 유튜브.
천천히.
아니다. 어차 이니시는 대- 향대감이 할 거냐.
아 이거 때려야 되네.
배리어 끼고 초월 끼고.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좀만, 좀만 핑퐁 하면서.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됐네.
어, 뭐라, 뭐야. 나이스. 잘 버텼다, 그래도.
아이고.
어,
아니
너가 음식
뭐야.
잠깐만.
내가 음식.
아니, 안돼.
오, 진짜 많이 하셨는데 지금 백사십오만 원 적립. 자, 뭐, 자, 근데 열 시가 넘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괜찮으시면 열한 시까지도 맥시멈으로 원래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 호호.
이거 탈출이랑 승리 한 번 남았는데 할만해.
하하.
때릴 수 있다 보니까 또 저런 플레이는 너무 또 딥니다.
하긴 그것도 있긴 하겠구려.
자, 그리고 지금 다들 대감님도 그렇고 모라라님도 그렇고, 어, 뭐야, 누가 이거 수락을 안 했는데?
상하치 매칭 페널티로 이.
아, 아 뭐야? 아니 아니 난 눌렀어.
이거를 안 눌렀단 말이야?
아니
내가 어쩔 수 없네요. 이거 두 시간짜리 노래 하나 해주시죠.
우와. <laughs>
이거 대감님이 한번 이거
너랑 나랑 이렇게.
<laughs>
아니 아니 아, 아니 그 그 아, 아니 아 알겠네.
근데
그럼 가락 한, 한 가락 해주면 봐주는 거지. 근데 이 가락을 알지 몰라가지고.
몰라도 됩니다. 음악이라는 건 위대한 거 아니겠습니까, 대감?
아 뭐 그렇게까지 얘기한다면 소관에 매번 찾는 노래를 불러야 되겠구려.
어, 대감님의 십팔 번
어, 좋아요.
이거 한번 들으면 기가 막히요. 자, 느슨해진 방송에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자신이 보던 전기수가 얼만큼 꾀꼬리 같은지를 인지시키기 위해서 잠깐 가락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앞에서 매를 맞는데 돈 없으면 집에 가서 영원회기나 해야지.
감동받았습니다.
난 제법인데요.
제가 어, 조선을 제일 가는 명창이십니다.
랑 덩어리
아, 나 방금 울었어.
야,
아, 감동받아서 울었어.
뭘 울어. 거짓말하지 말. 적당히 뛰어. 적당히 뛰어보시오.
<laughs>
저 우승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니 진짜 못 가서 저 소관이 궁금해서 그러네만 혹시 문지방에 어떻게 넘어가오?
냉?
이렇게 넓은데 걸리지 않습니까?
어?
망토가 이렇게 넓으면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laughs> 신소재라 괜찮습니다. 내가 이거 몸에 착 달라붙어요.
신축성이 좋다 합니다.
오호.
요즘 어떤 문지방이 저리 좋습니까, 대감?
그래서 소관도 이거 요즘 신소재로 관복을 만들려고 하오.
오. 대감 근데 한두 번 만들지 않았어요?
에, 음, 자네도 작업복 한 벌만 있는 건 아니지 않소이까?
아, 그건 맞는데. <laughs>
요번 거는 그 뭐였더라? 저작거리에서 요즘 유행하는 옷감이 아 생각났소이다. 고텍스라고. 그게 좋다고.
<laughs> 그거 약간 스판기 있지 않습니까, 대감?
뭐, 뭐, 몸, 몸, 몸판? 도박판? 판은 뭐요?
아니 어떻게 들으면 도박판으로 들려 저게.
어, 벌써 다 드셨네, 대감. 넘어갑시다.
나한테 이리라 저리라 명령하지 말게.
음...
이거 그,
아니세 미안하오 미안하오 해주.
제가 뭐 상소문이라도 올릴 값이요. <laughs> 대감
아, 아니오시다.
대감 이거 방송 컨셉이 무너지고 있어.
성당으로.
그 이래라 저래라 안 하기 시작하면.
대감 그
얘야, 관직이 높아도 돈이 안 나오면 굶어 죽는 거 똑같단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 정도면은 관료로서 월급이 얼마나 됩니까?
소관이 백미 한 사십오 석 정도 나오고 콩 여섯 마리에 조 두 말 정도 나오는 것 같네.
복식으로만 받으세요? <laughs> 아니 뭐 혹시 뭐
<laughs> 아, 왜 대감 조류였어?
아, 아니요 아니요. 명, 명주도
대감 조류도
<laughs>
명주도 한 삼십 필 정도 받소이다.
한 달에요?
어.
어? 되게 많이 받는 거 아닙니까?
한 달이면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아, 명주란다. 무명이요.
아, 그 그래도 백미 사십 몇 석이면 한가마니급 아닙니까?
관리들한테 아니 야 그만 때려 이 오랑캐 놈아. 화살을 이렇게 때리는 거지요. 많아 보일 수 있긴 하네만 소관도 밑에 있는 관리들한테 밥 한 번 사면은 남는 거 없네. 원래 자네도 알다시피 윗사람은 아래 사람에게 음식을 사줘야 되는 법이 많지 않소이까.
오, 건드려. 오, 건드려.
움직임이 상상이.
모라니 바로 모사고.
네가 용감하구나. 오, 봐줬는데 이걸 건드려?
조심해, 시동 걸렸다. 아, 조심해.
아까 활 쏘는 오랑캐 놈이 소관 거 다 뺏어가지고.
대감 그 오랑캐 내가 잡았어.
어?
오.
어? 이미 주었다는데 망치.
여기 말고 공장 가서 드셔야 돼요. 나머지.
아 그러한가.
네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를 괴롭혀.
묶어주세요. 너무 잘했고.
네, 괴롭혀. 네.
오, 나이스.
죽여 죽여.
예, 죽여.
아, 모라라님 너무 잘했고.
네.
브라보.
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좋아요. 오케이, 이제 합류하시죠, 다들.
잠깐만. 진짜 조선시대인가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사람,
대감이 도망가면 안 돼.
뭐야.
가네 가네.
사람, 사람.
알겠네 알겠네 알겠네. 장대감이 간다. 어, 어디 갔소이까?
저 빨간 녀석을 척살하라.
안 보이는데.
어, 너무 많은데?
어?
어 조심하시오.
우리 동네에 개 많은데?
자네 쪽으로 누구 오네.
이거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어, 나이스.
나이스!
선생님들 일 등 할 거라 좀 빨리 달릴게요.
오.
오, 멋있어요.
오.
반하겠어.
요번에는 어떠한 목표로 가는 것이요? 우승이요?
우승이요.
오, 의지가 불타는군요.
이거 무조건 핑 찍으면 대감이 먼저 가줘야 되거든요.
아, 알겠소이다.
그럼요, 그럼요.
이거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어디요 어디요?
알파가 나타날 거야.
어? 가까이 있는 거.
대감 위에 조심.
오케이.
먹었소이다.
천천히 천천히. 교정각 보죠. 천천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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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좀 끌어주게. 하나만 만들겠소이다. 하나만 만들면 돼.
어허. 어차피 얘네 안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오, 나이스.
이제 박아도 돼요, 대감.
끼고 끼고.
대감.
네, 일로와.
가자! 오, 뭐야. 와, 대감 궁극기 끊었어.
우와. 어, 아, 저, 나 W 왜 안 써져?
초월 끼고 초월 끼고 초월 끼고. 버텨 버텨 버텨.
켰네 켰네 켰네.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백궁 좋아.
대감 그거 잡아줘.
일로와 일로와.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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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와, 모카님 막 날라다니고.
아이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와!
아, 좋소이다. 야, 어이구 이거 한가득 들어있구려. 나도 한 입씩 하게.
와, 생가도 있고 막 좋네. 템포 따라오세요.
아니 자네가 제일 빠르오.
지금 제가 봤던 모든 판 중에 제일 완벽해요.
오. 야, 저 총이 얼마나 강해지?
예, 신총입니다, 신총. 구시대 그 총이랑은 다르지.
아, 뭔 소리 하는가. 구식 총알이 맞아도 죽는 건 똑같네.
비거리도 안 나오지 않습니까?
도가는 문간이어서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니.
지금 오메가가 학교에 나왔죠?
어?
이러면 저희 학교로 먼저 타주셔야 돼요, 대감이.
학교리요?
알아서 척척 잘하는구만.
전 대감
음, 이게 가르치는 맛인가? 뿌듯하다.
음, 반은 내가 가르친 것 같긴 한데 일단 갑시다.
음. 아,
실수를 컸네.
어.
저기 바로 어어어.
어, 소리 나는구려, 소리 나는구려.
천천히 교정각 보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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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제쪽, 제쪽, 제쪽!
어, 모카 살려 모카 살려.
어? 아이고, 소가 쓰러졌네. 자, 천천히.
하, 할만하거든요. 개피 찍어 개피 찍어.
아, 근데
어?
너무 개피 들린데 아깝다.
그저 도망치게.
아, 이런.
아, 아쉽게 됐다.
아깝다.
아하.
제가 방금 보니까 원딜이 좀 유기당했거든요. <laughs>
열심히 쫓아갔어요.
아니, 소, 소, 소관이 잘 물었는데.
물긴 물었는데 쟤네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예, 원래 이렇게 한 끗 차이로 질 때도 있기 때문에.
아,
이 뭔가 실력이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게 보이니 뿌듯한 맛이 있는 것 같소.
할만해! 우승할만해!
어, 우승할 만해.
항상 궁금했네만 도대체 뭘 맡고 있는 것이요?
어떤 거요?
저 모카소 저 쓰고 있는 그림 뭐, 말이요.
아, 뭐 먹고 있냐고요?
어.
커피 믹스!
그거 커피예요.
에?
커피 믹스!
믹스 커피, 믹스 커피. 섞인 갑의 말입니다, 대감.
부정물 마시고 있었구려.
그래도 믹스, 그래도 간편하지 않습니까?
간편하게 가지 그러더냐?
<laughs>
아하,
그러니까 그 정도 좋아하셨던 가베를.
뭔 소리 하는가. 폐하께서는 그런 질 떨어지는 가베나 안 마셨소이다. 어디서 지금 같은 취급하려고 하고.
<gasps>
뭐 드셨는데요, 그러면?
어... 아편이 든 가베?
콜드브루 드셨나?
어, 야, 대감님!
나 근데 갑자기 엄청난 사실을 깨달았어. 녹화를 안 켰구나.
뭐?
<gasps>
어디 아프?
아.
어디 가봐.
당신 숙제 아니었어, 이거?
<laughs>
<laughs>
아유, 필요하면 얘기하시게 들어주겠소이다.
예.
저희 숙제 아니니까 상관없어요.
뭔가 가지고 있을 거예요. 예.
아, 우리 거 아닌데
어? 예.
가자.
알바노.
오케이. 바로 루프 타고. 완벽하네.
예, 내려가 버리자.
되겠다. 어, 내려가 봐.
좋아요.
오, 똑똑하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거야, 이거야.
아빠 같아. 고마워, 아빠.
아, 잘하고 있어요, 아주.
아니 누구신가? 모라라 소저는 그렇게 똑똑하지 않소이다.
누구 마음대로 다 개복치를 금붕어 취급하시네요, 대감.
어, 개복치랑 금붕어의 차이가 있나요?
크기부터 다르잖아요.
물이랑 바닷물 아닌가?
어, 뇌 용량부터 다르다고.
아하. 좋은 게 아래 바로
어, 저기 있는 제, 제가 내 망치 다 뺏어먹고 있어.
대감이 바로 아래 늑대 나오고.
얘가?
얘 잡으면 맛있는 게 나올 것 같아요.
얘가? 얘가?
예.
얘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이야, 멋있어요.
나이스. 아, 좋아요, 좋아요.
어떻게 내려가지? 어,
얘 봐주실 수 있나요? 오, 아 이런. 어, 스킬을 하나도 모르겠네.
오, 잠깐만.
어이 도망가야지.
어, 이거 서 모라니 빼지 말고. <laughs> 아니 왜 도망, 왜 도망가?
뭉쳐, 뭉쳐, 뭉쳐. 어, 자, 나쁘지 않아. 더블유 키고. 그렇지.
대감 살려주시오 대감.
아니 무슨 일이요? 아 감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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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태.
대감 빨리 안 오면 나 죽소.
어디 있는가 어디 있는가?
저 도망가요.
그쪽으로, 그쪽으로. 팀 쪽으로, 팀 쪽으로, 팀 쪽으로 쭉.
아니 아니 이쪽으로 오면 안 되지.
아, 와도 돼, 와도 돼, 이제. 없애버리자.
어우.
일로 와.
예!
그렇지. 살려줘.
너 임마 다짐육을 만들어주마. 일요일 야식은 돈가스다. 어 저기 한놈.
오.
어 조심하게 조심하게.
죽여 죽여 죽여.
자, 천천히 더블유 키면서 모라라님. 오케이. 오토바이 꽝.
프로 프로.
오,
어딜 어딜.
나이스.
좋아.
일로 오게 일로 오게.
대감 우리 늦어
여기가.
건방지게 어디서 인형 달고 다니는가.
늦어 늦어. 저기 가야 돼요. 아, 숙장 하나도 못했어.
아니, 잠깐만. 모라라님 템이 아직도 안 나왔는데?
왜냐면 망치가 없었거든. 방금 샀어요.
어, 망치가 좀 귀하지. 아, 템부터, 템부터.
내 녀석들의 베베 사이는 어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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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괜찮아.
오케이, 집착 좋아. 아니, 스킬 샷 뭐야?
어딘가 어딘가 어딘가.
템 만들어, 템 만들어.
어, 저기 먹는다. 아, 이거 뺏어 먹으려고 데이트하는데.
오, 나이스. 알파에 아무도 없다.
아
미스릴은 저는 안 쓰거든요?
도관이 필요하오.
미스릴, 예, 미스릴은 오, 방패가 딱 나왔네요.
오.
바로 그냥 만들면 됩니다.
야.
내가 그래도 스킬 뭐부터 찍으라고 다 지정해줬는데 그거대로는 절대 안 찍는데 궁극기만큼은 무조건 잘 찍으시네.
<laughs>
사실 뭘 찍던지 상관이 없어서. 근데 위쪽에도 알파가 있는데 아직 안 지켰거든요.
모라, 모라라님 먼저 가주셔야 돼요. <laughs>
탱커가 앞으로
아, 네. <laughs>
여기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이제
이거 이거 잡자 이거 이거.
살인인가. 오 방금 터진 거 너무 좋았었네.
오, 운석 나왔다.
아 생명의 나무만 하나 더 시킬 수 있으면 아이고 부족하구려.
모라라님도 생명의 나무 한번 보자.
혹시 생명의 나무 시킬 수 있는 자 있소이까?
제가 시킬 수는 있는데 대감이 제 딜량 반이라도 넣어보면 드리겠습니다.
캐시인데 저.
오.
그런 얘기가 왜 나오는가?
음.
<laughs> 제가 이거
<laughs>
보라상자에서 생명의 나무 어.
드시고 모라라님은 저랑 아래쪽 내려가시면 될 듯.
여기서 생명의 나무 뜨면 바로 신발 만들 수 있겠네요.
우리의 목표가 우승이기 때문에.
뭘까요?
대감 저 위에 생명의 나무도 먹어주십시오.
와우!
오! 어, 알겠네.
위에 생명의 나무 떴어요.
잠깐 이거 맞추고
저거 모라라님 드리면 되겠다.
위에 한번 올라가 보네. 소관이 먼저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참된 탱커의 자세.
줄게 줄게 줄게. 소관이 여기서 알짱거리면 되네.
와, 시야까지 봐주고 완벽하다. 이제 앞에 곰 있나도 볼까요? 오케이, 거기, 거기, 거기 곰도 있나 볼까?
있을 것 같은데?
아, 곰은 없네.
아, 이거 잡았구려.
까비.
누가 그 사이 잡았네.
그럼 위쪽으로 가보죠.
캬, 일취월장하십니다. 대감.
됐다.
어허, 전략과 전술은 사대부의 기본 아니요.
잘 얹혀갑니다.
탈출 재료 구매가 있구려. 아, 이게 그걸 사야 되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우승할 것 같은데?
탈출 근데 팀이 죽 우승하는 걸 목표로 일단 갑시다.
됐나요?
숲,
어디로 갈
어디로 가는가?
숲.
건데? 숲, 숲 눌러요, 숲. 음.
소관이 먼저 가면 돼.
좋아.
어, 사람들, 사람들 있네. 사람들 있네. 나무에 숨어 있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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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카메라 지우고.
급한 거
오케이,
어,
없어요.
천천히. 오케이, 들어오면 오히려 좋아.
자,
앞에 서 있어 주셔야 돼요. 이거 어떻게 물지? 물긴 물어야
들어,
여기, 여기, 여기
되나?
들어오면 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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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안에서, 여기 안에서 싸우래.
아이고.
아이고.
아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카메라 지우면서.
내가 물리면 안 돼서 저 천천히 할게요.
어,
자, 돌리면서. 오메가는 때리면 안 돼. 자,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으아. 또 나 버렸다. 으아. 으아.
안 버렸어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안 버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네, 괜찮네. 들어가면 돼.
자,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물어줘, 물어줘.
키아라 들어가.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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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무서워.
이겼어, 이겼어.
응.
뿌라!
이겼어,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예, 질 수가 없어.
그렇지. 집착도 나이스. 비벼줘, 비벼줘.
죽어!
그렇지, 그렇지. 아, 돌멩이 좋아. 나이스!
좋았네. 잡을게, 잡을게, 잡을게. 아,
나이스.
나이스!
잡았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아, 깔끔했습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자, 올라가서 오메가 잡아야 돼요, 다들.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였어, 방금. 너무 잘했어요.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 돼. 잘하고 있어.
열심히 싸우고 있었네.
자,
어, 이거
제가 아래에 사람?
이거 어디 있는가? 밑에 쪽에 있으니까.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대기, 대기, 대기.
하나로 정해줘.
어,
아, 요거 만들자, 그냥. 불러서.
밑에, 밑에, 밑에.
어, 밑에, 밑에, 잠깐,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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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가.
근데 이길 것 같은데?
어, 소감 물렸네.
괜찮아요. 안 죽어, 안 죽어.
나 봐줘야 돼요.
단단해, 단단해, 단단해.
보고 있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단단해.
엔간해서 안 죽어.
천천히, 천천히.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단단해. 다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맞아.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더 따라가지 말고 여기까지만.
나오지 마세요. 여기 금고예요.
자, 모라라님은 가디프트 만들어 봅시다, 이번에.
네.
아예 우클릭 해가지고.
이거 먹어야.
위클림 박사 누구요? 아, 우리가 잡아야 되는 그자인가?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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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아니, 가야 돼요, 지금. 저희 자리 잡아야 되거든요.
곧 나오겠구려.
치지 마세요.
알겠네.
어우.
제가 여기 시야 좀 봐주세요, 위에.
어디로 가는가?
여기, 여기 좀 봐주실래요, 모라라님?
응. 네.
아, 저거 다 차면 이제 나오나 보구려.
네, 맞아요.
그렇죠.
선생님, 쌤, 저 뭐 사야 돼요?
이제 위클라인 봐야 됩니다.
만들어도 돼, 만들어도 돼.
들어가는가?
내가 잡죠? 위에 저거면은 빼세요, 한 턴.
오.
어, 좋은데?
죽어!
오!
잡았소이다.
혈액 샘플 먹어봐요, 대감님.
이제 혈액 샘플로 만들면 돼요.
오!
어, 이거?
그럼 또 클리어?
어, 피트브링어.
좋아, 이제 승리만 하자.
어.
내가 이거 그 와드거든요, 와드?
어, 어, 아 이거 먹었네.
예, 저 싸울 때 설치 좀 해주세요. 어, 가져, 가져야
뜨면 불러서 만들게.
어.
되는데 저희 지금 버프 있어서 빨리 싸워야 돼요. 버프 꺼지면 약해져.
알겠소이다.
어, 교전 보자, 교전 보자.
얘네 무리했다. 다 잡았다, 이거.
어, 나이스.
모르겠네.
돌려. 오, 대감님 좋아요. 보라라도 좋아. 비벼. 어, 초월 키고 나이스. 어, 나, 어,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다 이겼다. 어, 집착 좋아.
제가 살려줄게. 우승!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예!
야.
자, 어, 우승까지.
야! 우와!
나이스.
우와!
와.
오.
아, 좋았다리.
아!
야, 딱 열한 시네.
와, 레전드!
레전드다.
와!
아, 여러분들.
와, 이거 근데 마지막에 진짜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잘했어요.
어, 어, 저도요.
정말 걱정을 많이 했소이다만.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체크하는 동안 모카 형님부터 소감 한마디씩 한 번만 들어볼까요?
오늘 웬일로 이제 디스코드에서 제가 없으면 안 되는 합방이 있다고. <laughs> 정확히 읽어드릴게요. 미친 소리 같겠지만 너가 꼭 나와주었으면 좋겠어 이러면서. <laughs> 네.
아, 아니 근데 잘 불렀다. 왜냐면 좀 걱정했거든요. 아, 이거 못 깨면은 그래도 이렇게 모셨는데 너무 미안할 것 같아서. 그래도 이제 딱 모카 형이 떠오르고 상대감님은 어떠셨어요?
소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데우스 도령을 통해서 강제로 교육을 좀 받으면서 했었는데, 그때는 데우스 도령이 정말 저급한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 속옷 빼놓고 다 벗고 춤출 정도로 제발 이겨달라고 난리 벌석을 쳤는데도 졌었네.
음.
근데 확실히 놀이가 좀 바뀌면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러 명이서 하니까 부담감도 덜하고 좀 재미난 놀이가 됐소이다. 오늘 방송보다는 즐거운 놀이 하나 즐겼다는 생각이 들고.
음.
아, 모라라님은 어떠셨습니까?
저는 사실 옛날에 한 일 년 전에 대조쌤한테 배우고 그때 한 세 판 해보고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사실 그땐 재미없어서 그 다음에 안 했거든. <laughs>
<laughs> 어허, 너무
어허.
어, 바뀌고 나니까 재밌네요.
팩트를 그냥. 괜찮아요. 예전에 재미없어도 지금만 재밌으면 되거든.
응, 솔직히 말하면 근데 게임이 재밌어졌다 플러스 모카님이랑 해서 재밌었던 것 같아.
같이, 예.
돌령을 하면 대쪼랑 할 때는 재미가 없었다는 향아치 대감도 지금 할
않는 소리 하나 숨어있긴 했었네.
예.
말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clears throat> 아이 뭐 소감은 말할 게 있는가. 다 고맙네. 그냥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소.
근데 루트킷 만들어서 탈출하기는 금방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
어, 좋아요.
팔만 원
하는 김에
응.
줘! 나 그냥. <laughs>
팔만 원까지 그냥 다 털어가고, 어.
이거 털고 싶은데? 이거 탈탈 털고 싶은데? 가자!
가세.
<laughs>
된, 된.
뭐 되는구려
어,
오.
되는구려.
타고서 하이퍼루트 타고 가야 돼요.
하이퍼루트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음.
공 어디로 가는가?
이제 알아서 갈 거예요.
이제 항구 옆에 여기로 옵니다.
오!
오, 우와! 우와! 한두리 드실 분.
안 먹네 오랑캐 음식. 야, 씨, 이렇게.
왕!
와우.
오!
<laughs> 와, 이 노란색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자, 가세.
나가자.
야! 탈출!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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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들 꽉 잡게 도관 첫 운전이요.
아,
<laughs> 어, 여기 저희 홈그라운드입니다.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혼자 타는 겁니다, 이거.
개인입니다. 탈출!
돌아라. 자, 이렇게 탈출까지 모든 미션을 정말 귀엽고 다 깨면서
네.
성공!
네,
이야!
아, 대표님 이백만 원 좀 맛있네요?
깨셨습니다.
<gasps>
아, 맛있네요?
자, 이렇게 이백을 삼 등분하면 사실 좀 애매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네, 저의 저
나이 손으로 가져가는 거 어떠한가?
그러면 대충 십만 원 보태서 이제 삼 등분
그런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아니, 자, 그
해주시죠?
아, 그런 방법이.
아니, 저 아니 저 저기요. 그 떨어 <laughs> 아니
그러면 백만 원 추가해서 삼 등분 하기로 하죠?
와!
뭐야, 육십오만 원씩 가져가면 얼마지? 백구십오만 원이야? 오만 원 나 줘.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의 미션까지 all clear 하면서 오늘의 이터널 리턴 일 위 교실 마무리.
<laughs>
<laughs>
울지 말고 얘기해줘.
뭐 감, 네.
그래도 이터널 리턴 사랑하시죠?
아이, 그럼요. 사랑하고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다음에 또 나랑 같이 일 위 안 해주면 진짜 울 거야.
아, 그럼 대충 오만 원 가져가는 걸로 하죠. 저 녹화본도 날리셨는데.
아, 그러네.
그 <laughs>
아니,
대표님!
예.
대표님 가지시고 제가 오만 원에 녹화본 팔게요.
예.
진짜 악마군이야.
각자에서 오만 원씩 십오만 원에서 사자, 어때?
혹시 쓰레기들이세요? <laughs>